프리 웨이트 없이도 머신만으로도 충분히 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그 이후로는 중량에 대한 욕심들을 안 내고 있긴 해요.
그
팔굽혀펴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왜 가슴 운동을 잘할까?
사용 방법을 알아서 그런 건가요?
덤벨이 위에서 짓눌러요. 내가 가슴은 밀어내고 등을 세게 기대고, 이 딥스 할 때 특히나 어깨 아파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예. 네.
그럼 여기서 손목 회전만 하면 벤치프레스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시키냐면,
안녕하세요. 운동한 남자 가츠입니다. 오늘은 일타 강사 선생님을 만나러 부산 멋짐 서면 이 호점에 왔고요. 가슴 운동을 전국에서 제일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special guest, 오늘의 선생님은 정태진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아이에프비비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정태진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진짜 영광입니다.
네, 네, 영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아시아 챔피언십 우승으로 프로카드 따셨고, 그리고 올해 결혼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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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네, 감사합니다.
인생의 겹경사 축하합니다. 예.
<laughs>
오늘 가슴 운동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셔서 정말 기대하고 왔는데요.
네,
이 영상만 따라하면 충분하다. 정태진 선수의 필살 가슴 운동 루틴, 뭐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제가 실질적으로 레슨생들한테 많이 좀 강조하는 부분들이나 저만의 좀 노하우들을 담아가지고 일단은 한번 가리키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또 정태진 선수님 만나러 오는데 제가 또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먹을 거 좀 싸왔는데요.
네, 네, 네.
이게 하이뮨 액티브 바인데요.
오, 네, 네,
자체 개발한 하이뮨 프로틴볼과 땅콩, 캐슈넛, 아몬드, 통견과류 삼 종이 들어가 있어서 탄단지 구성 정말 좋고 필수 아미노산 구 종에 비타민까지 함유돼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들 건강 간식으로 딱이에요.
음, 네. 아, 간식으로 딱이네요. 그죠?
네, 먹으면 식감도 정말 좋고 진짜 맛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저도 이거 간식으로 즐겨 먹는데 운동 전에 좀 출출할 때 있잖아요.
네, 네.
그때 이 액티브바 하나랑 하이뮨 액티브 이 조합이면 에너지 충전 끝이죠.
음,
예. 이 동그란 게 다 이제 하이뮨 프로틴볼이고, 이 통견과류가, 네, 통견과류가 들어가서 음, 이거랑 하이뮨 액티브.
아, 견과류, 견과류가 많이 들어가 있네.
오늘의 루틴은 어떻게 되나요?
어, 일단은 가츠님이 오셔가지고 몸을 많이 못 푸셨으니까, 몸을 많이 못 풀었을 때는 가슴 운동 중에서도 특히 프레스를 먼저 하진 않고 플라이 계열이나 늘려주는 스트레칭성 운동들을 루틴을 넣는데, 오늘은 일단은 pec deck fly 말고 덤벨 pullover라는 운동 먼저 시작해보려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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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밍업으로. 어.
예, pullover.
덤벨요.
예.
아, 머신충인데.
가츠님이 제가 보니까 거의, 예, 머신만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예, 덤벨이나 바벨로.
네.
예, 예, 그죠?
아, 그래서 특별히 덤벨로. 어, 좋아요, 좋아요.
예, 가시죠.
가보겠습니다. 네.
어, 덤벨 운동들을 하시긴 하시잖아요.
아니요, 안 해요.
맞아. 일단 그럼 오늘 진짜 가볍게 십사 킬로그램 덤벨로 한번 해볼 건데, 어, 예, 제가 일단은 덤벨 pullover 같은 경우에는 누워서 하는 동작이에요.
네. 네. 아, 십사 킬로그램. 좋습니다. 예.
쉽게 생각했을 때 덤벨을 양손으로 잡고 앉았을 때는 덤벨이 그냥 이렇게 기지개 피듯 스트레칭 되는 건데, 앉아서 했을 땐 당연히 저항값이 별로 안 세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누웠을 때는 자연스레 내가 그 저항을 받으면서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견갑대라든지 뭐 가슴이라든지 스트레칭을 시켜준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 거거든요.
음, 네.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근데 일단은 다리를 밟아두지 않고 위에 올려두고 합니다.
네. 네.
어, 어.
아.
다리를 내리고 했을 때보다 올리고 했을 때 코어 사용들이 더 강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하반신을 고정시켜 놓고 덤벨을 위로 밀고 있다 생각해 볼게요.
네. 네.
근데 시작 포인트가 어깨 높이보다 위에서 시작하게 되면은 자연스레 어깨에 부담이 올 수 있으니까 어깨보다 살짝 낮은 위치.
네. 아. 네.
근데 이 느낌에서 한번 사람들이 찍고 넘어갈 부분은 덤벨이 위에서 짓눌러요. 어, 그럼 나는 계속 이 저항을 버티면서 위로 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음. 네. 밀, 밀고 있어야 되는구나. 네.
그러면 자연스레 이두가 가슴에 딱 붙는다는 느낌으로 계속 가슴에 긴장을 해주신 다음에 자연스럽게 만세한다 생각하고 늘려볼게요.
네.
그렇지. Up, 쭉 돌아볼게요. 그렇지. 하나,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호흡 뱉으시고, 둘, 그렇지. Up. 자, 셋. 내가 범위를 좀 더 멀리 보낸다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넷. 하나, 뒤꿈치 계속 세게 딱 밟아두고 하지는 안정적이게.
네.
Up, 쭉. 그렇지. 오케이, 쉬었다가 무게 좀 올려도 되겠다.
어.
예.
아, 진짜 스트레칭가 엄청 좋은데요?
예. 그죠. 쉽게 생각했을 때는 그냥 우리가 바르게 섰을 때는 그냥 만세라는 동작인데, 우리가 누웠을 때는 이 저항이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선행 운동을 해주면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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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죠. 일단은 가슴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무게의 시작 지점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요.
네. 네.
덤벨이 시작하는 포지션이 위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이 저항을 제대로 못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 어깨가 굉장히 부담이 갈 확률이 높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말했듯 셋업 자세에서 계속 강하게 덤벨을 위로 밀고 있다.
네.
근데 이때 단순하게 어깨가 전인이 되는 느낌이 아니라 어깨는 원래 있어야 하는 위치에서 그냥 내가 강하게 밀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얘한테 짓눌림을 당하지 않는 거죠.
네.
잘 밀어둔 상태에서 그냥 만세를 하는 것처럼 자연스레 스트레칭 해보세요. 그죠? 그렇게 자연스레 배가 빨려 들어가죠.
음.
쭉 들어오고, 그치. 후 뱉고 하나. 들어올 때 팔 쭉 다 피면서 멀리 올게요. 멀리. 그치. 둘, 그렇지. 그냥 들이마시면서 들어오면서 세게 그냥 호흡 뱉고, 넷. 한 개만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자극이 상당히 좋은데요?
이런 식으로 덤벨 pullover에서 선피로 운동을 한 삼 세트 정도 진행을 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트는 내가 충분히 그냥 몸이 풀릴 만한 무겁게 느껴지지 않은 무, 적정한 무게로 많이 몸을 풀어준다라는 느낌으로 범위를 좀 길게 길게 쓰고, 마지막 한 세트만 내가 어느 정도 좀 무게감 있게 아, 운동하는 걸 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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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풀오버로 내가 자연스럽게 어깨라든지 좀 풀렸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프레스를 바로 들어가기도 한데, 프레스를 오늘 좀 힘있게 하기 위해서 플라이까지 한번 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네.
덤벨 플라이 말고 pec deck fly로.
네.
네, pec deck fly로.
아, 또, 또 머신으로 하는 건 또 자신 있습니다.
네, 그죠? 가시죠.
좋습니다.
네. 혹시 운동을 얼마나 하셨습니까?
헬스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이십사 년 일월 달.
예.
예.
그때 제가 시작할 때 육십오 킬로그램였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한 이십 개월 지났잖아요.
예.
지금 칠십칠 킬로그램니까 십이 킬로그램 증량을 꾸준히 해왔는데 더 찌우려고 하고 있고, 근데 여기서 더 안 쪄요, 선생님.
네. 예. 어. 아, 다이어트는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근데 계속 찌우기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음, 그런 체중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정체기가 온 것 같다 하면은 저는 어느 정도의 다이어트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Lean mass up이라고 하나요? 네, 정체기가 왔어요.
왜냐면은 일단 다이어트를 좀 함으로써 명확하게 내 근육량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을 하고 lean mass up을 들어가면은 오히려 그 정체기를 또 무난하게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뚫을 수 있는, 아, 정체기가 왔을 때 약간 바운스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주고 쳐 올라가는 거네요.
예, 그죠. 예, 그죠. 네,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그죠, 잘 잡으셨고, pec deck fly 할 때 손잡이를 생각한 것보다 위에 잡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럼 무게의 포지션 때문에 어깨가 떠서 어깨에 부담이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깨 높이보다는 살짝 아래 잡아준다라는 느낌으로 흉추 살짝 들고 이제 딱 세게 밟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밟아주시고 넓게 원을 그리듯 모아볼게요.
네. 네. 아, 네. 네.
그죠. 하나, 둘, 역시 머신 잘 사용하시네요. 셋, 네.
머신충이라.
넷. 자, 손가락엔 최대한 힘 좀 빼고 하나, 그치, 둘, 자, 셋. 근데 이완할 때 자연스럽게 그냥 체스트를 좀 들어주면서 많이 늘리려고 해보세요. 넷, 일곱. 이완할 때 천천히 체스트 살짝 들어주면서 오케이, 쉬었다가.
네. 조금 멀리 간다고 생각했을 뿐인데 그 포인트 하나로 자극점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네, 네, 그죠. 사람마다 쓸 수 있는 가동 범위가 조금씩은 다 다르겠지만 가동 범위를 잘 쓸 수 있다라고 메타인지만 잘하고 모든 운동을 할 때 범위를 길게 길게 쓰는 연습을 하면은 저는 이제 훨씬 몸이 빨리 좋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헬린이, 초급자, 그리고 중급자, 상급자를 나누는 기준이 뭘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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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분들은 저한테 아, 헬린이, 헬린이 이러고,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저 정도면 그래도 헬린이 아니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아, 네. 제가 생각하는 헬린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을 사용이 누가 봐도 아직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고 웨이트 트레이닝이 미숙한 게 딱 눈에 보인다.
네네.
정확한 좀 운동에 대한 자아가 형성이 안 돼 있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 좀 헬린이라고 보고, 딱 이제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딱 헬스장에 왔을 때 내가 뭐부터 해야 할지를 알고 그리고 근육을 쓰임을 좀 잘 가져가고, 근데 이제 상급자는 그냥 누가 봐도 몸 좋고 운동 열심히 하고 명확한 본인의 루틴이 있는 사람들을 저는 어, 그렇게 나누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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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기준점으로 나누면 또 명확해지네요.
네. 네, 맞죠, 맞죠.
예.
하나, 그렇지. 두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둘, 한 개만 더. 하나, 둘, 셋, 쭉. 오케이. 내려둘 때 조심히 내려두시고.
야.
근데 운동을 진짜 이십 개월밖에 안 하셨다는 건 저도 믿기진 않네요.
네. 네. 예. 그, 예?
다른 운동을 하신 건 아니에요?
아, 그 전에 뭐 팔굽혀펴기 이런 거야.
예.
맞죠? 아니, 아, 아, 얘기해봐요, 형. 예.
맨몸 운동을 오랫동안
예. 근데,
아, 그, 그 이십 개월 아니네.
맨날 맨몸 운동한 거를 숨겨.
아니네.
근데 선생님, 맨몸 운동이랑 웨이트는 확연하게 다르잖아요.
아, 예, 예, 예. 아, 다르죠, 다르죠. 맞죠, 맞죠, 이제.
예, 웨이트는 식단도 하고 중량을 치는데, 맨몸 운동은 진짜 말 그대로 맨몸으로 내, 몸, 내 몸으로 하는 거니까 완전 다르더라고요.
맞죠. 중량이 실리니까 다르지, 맞죠. 맞아, 맞아, 맞아. 다르죠. 맞아, 맞아, 맞아. 일곱, 여덟, 체스트 살짝 더 들면서 아홉, 멀리 보낸다는 느낌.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아, 프레스는 그 벤치프레스로 하나요?
네. 아, 벤치프레스로 하겠습니다.
예. 어, 벤치프레스는, 아, 예.
어, 어, 왜냐면은 몸은, 몸이 제일 어떻게 보면 똑똑하기 때문에 늘 똑같은 운동을 하면은 몸이 금방 적응을 하잖아요.
네. 아, 네.
오늘은 좀 가츠님이 또 워낙 머신 사용을 많이 하시니까 오늘은 꼭 프리 웨이트를, 네, 가시죠.
네. 네. 아, 좋습니다. 근데 제가 선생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요즘에 머신들이 워낙 잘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 생각하시기에는 덤벨이나 바벨 등의 프리 웨이트 없이도 머신만으로도 충분히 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어, 저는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머신 사용을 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프리 웨이트도 잘하시긴 해요. 막상 시켜보면 잘해요. 머신으로만 잘해서가 아니라 일단은 근육을 잘 쓰는 거죠. 예, 그 근육을 쓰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니까 프리 웨이트를 안 해봤는데 시켜보면 가츠님처럼 잘해요.
아, 네.
예, 프리 웨이트랑 어느 정도의 머신을 적절한 조화가 더 좋은 몸을 만들 수 있는 것 같다.
아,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가슴 운동의 꽃이라고 불리는 운동인데 가츠님 좀 하시나요?
네. 솔직히 벤치프레스를 안 하거든요.
예. 막 안 하시는 이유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좀 힘이 약해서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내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더 안 하게 되는 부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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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그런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제대로 배워서 한번 맛들어 보겠습니다.
음. 네. 근데 일단은 벤치프레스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체스트 프레스는 무게의 시작 지점이 어디죠?
네. 체스트 프레스.
어, 정면에서.
네.
어, 정면에서 하잖아요.
네.
앉아서. 근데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 누워서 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체스트 프레스 정면에 앉아서 얘가 나를 밀고 할 때의 저항보다 누워서 위에서 바벨이 짓누를 때의 저항이 훨씬 강하잖아요.
네. 훨씬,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강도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운동을 잘하면 체스트 프레스를 절대 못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시범 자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
저는 이런 벤치프레스를 할 때 일단 하지 세팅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불균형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안 쓰고 하면은 중량이 올라가고 컨트롤 안 된 무게를 할 땐 뭐 바가 돌아간다든지 뭐 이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 세팅을 굉장히 신경 써서 한 다음에 누워서 잡으신 상태에서 바벨 자체가 위에서 나를 강하게 짓누른다라는 걸 인지를 하셔야 해요.
아. 네. 음.
가츠님 바벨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네.
어, 그치.
어?
어, 어떻게 보면 무거워지면 무거워질수록 이 저항이 세지는 거잖아요.
와. 예. 네.
어, 근데 내가 이 저항이 짓눌림을 당하지 않고 내가 이 무게를 받으면서 내려간다라는 걸 인지하시면서 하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이 벤치프레스를 할 때 시작 지점에 대해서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까 저희들이 pec deck fly 잡았던 손잡이, 예를 들어서 아까 이렇게 잡았었죠.
네.
근데 그때 제가 어깨 높이보다 높으면 어깨에 부담이 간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깨 높이보다 낮은 포지션에서 모아줘야 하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손목 회전만 하면 벤치프레스예요.
음.
어, 그 시작 지점이랑 똑같습니다.
아, 장갑위로 어깨보다 살짝 밑으로.
에, 그죠? 어깨보다 살짝 밑.
네.
근데 빈바에선 괜찮겠지만 무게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이 저항을 못 버티고 안 밀고 있어요.
네.
세게 밀어보세요. 자, 이두가 가슴에 걸려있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수축을 잡아놓고 자연스레 팔꿈치 옆으로 벌린다 생각하면서 내려가 볼게요.
네.
그죠? 쭉 밀고 하나. 바벨이 위에서 나를 짓누르는데 나는 짓눌림을 당하면 안 돼 라는 걸 인지를 하고 내려가세요. 그지? Up. 마지막으로 벤치프레스 몇 킬로나 해보셨어요?
네. 몇 개 기준이죠, 선생님?
한 열 개 기준? 열 개.
열 개 기준. 열 개 기준이면 한 팔십?
팔십, 그러면 육십 킬로그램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생님, 그 운동도 여기서 하시나요?
네. 이 멋짐 휘트니스가 서면에 두 개의 지점이 있는데 저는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네. 네. 지금 보니까 이 호점에는 사이벡스, 아틀란티스, 로슨 이렇게 지금 많이 보이고 일 호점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네. 일 호점에는 일단은 뉴텍, 그리고 이제 사이벡스, 노틸러스도 있고,
네. 수업도 하시나요, 선생님?
어, 수업은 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여기 멋짐 이 호점, 서면 이 호점에서 하시나요?
네. 네. 네, 이 호점에서 주로 많이 상주를 하면서 이제 수업을 하고, 근데 하루에 저는 수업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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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막간을 이용해서 또 센터 홍보 한번 해주시죠.
여기 서면 더샵 센트럴스타점, 어떻게 보면 멋짐 휘트니스의 서면 이 호점이라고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오픈한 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단은 쾌적하고 깔끔하고 인사적인 부분에서도 교육을 많이 하면서 일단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 회원님들이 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쉬는 시간 좀 벌었을 것 같은데 또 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원래 이제 빈바를 하신 다음에는 쉬는 시간이 거의 필요 없긴 합니다. 예. <laughs> 다리 지면 세게 딱 밟고 있고, 아, 내가 육십 킬로그램로 하는데 바벨이 위에서 나를 짓누르는데 나는 강하게 밀고 있다 라고 생각하고 팔꿈치 자연스레 옆으로 벌려볼게요. 그렇지. 근데 한 번 더 밀, 밀어준다 생각해보세요. 이때 이두가 가슴에 딱 강하게 붙어 있다는 느낌? 한 번 더 밀고 있다는 느낌? 다섯, Up. 여섯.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하나, 한 개. 위에서 밀고 싹 쭉 한 번 더. 위에서 바벨이 짓누르는데 내가 세게 밀고 있다. 오케이. 조심히 가시죠. 나이스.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하시네.
아. 어, 선생님 가르쳐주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아, 아, 팔십 킬로그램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예, 예.
아, 아, 예, 예.
<laughs> 모든 부위가 그렇겠지만은 가슴 운동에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맨몸으로 운동을 했을 때 그 부위에 힘을 못 주면은 저는 중량이 실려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가슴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맨몸으로 움직임을 만들면 그냥 이렇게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로 시켰을 때 좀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팔굽혀펴기 같은 운동들로 어느 정도 좀 감을 잡게 만들고 어느 정도 움직임을 만들게끔 인지시킨 다음에 점진적으로 이제 더 나은 운동들을 시키죠.
네. 넘어오는 거네요. 어.
가시죠.
자.
가츠님이 벤치프레스에 딱 누웠을 때 골반의 경사들이나 그런 균형이 굉장히 잘 맞는 편이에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다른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인지 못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오른쪽 무릎은 많이 열려 있는데 얘는 닫혀 있다.
음.
이러면 자연스럽게 중량이 많이 실렸을 때는 바벨이 돌아간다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이, 이렇게 짝으로 돼 있다든지. 네. 음. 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시키냐면 다리를 올려라고 합니다.
네.
아, 그냥 올리고, 그죠?
아, 다리 차를 올리고.
이제 내전근을 그냥 잠가놓고 골반 불균형이 오지 않게끔 얘를 일단 통제시키면 코어 기능들도 훨씬 더 많이 사용이 돼요.
네. 네. 아.
그럼 이제 다리를 이래 올리고 하면 더 무겁게 느껴질 거거든요.
네.
하나, 둘, 셋. 자, 더 무겁게 느껴지는데 위에서 바벨이 나를 짓누른다라고 생각하면서 세게 밀고 있어 보세요.
네.
자, 이두가 가슴 딱 걸고 있다. 오케이. 팔꿈치 자연스레 옆으로 벌리면서 그렇지. Up. 자, 하나, 그죠? 딱 다섯 개만 해볼까요? Up. 둘, 그치. Up. 자, 셋. 오케이, 나이스. 조심히 가시고 쉬었다가.
오. 선생님, 이 벤치프레스 이백 하시나요? 넘으시나요, 이제?
이백십 킬로그램 도전해봤는데 일단 깔려봤고요.
네.
예.
<laughs>
왜냐면 저도 무게에 대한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깔려봤는데 이백 킬로그램를 달성을 하고는 그 이후로는 중량에 대한 욕심들을 안 내고 있긴 해요.
네.
제가 뛰고 있는 그 일이 체급에서는 키가 좀 큰 편인데 시합 체중에 있어서 제한 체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더 부족한 부분에 근육량을 많이 붙여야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생각보다 가슴 운동을 엄청 자주는 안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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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십 일에 한 번?
네. 그러면 우리 정태진 선수님이 생각하는 약점 부위는 어딘가요?
어, 저는 일단은 어깨랑 팔이 약점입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저는 정태진 선수님 그 나바 때도 봤고, 그리고 에이지피 때도 봤는데 몸 밸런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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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나무랄 데 없을 만큼 비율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제한 체중 내에서 올바르게 붙여야 하기 때문에 옛날만큼 그렇게 가슴 중량에 대한 욕심을 안 가지고, 예.
음. 욕심을 내진 않네요. 어.
한 번 더 밀고 있다. 셋. 한 번 더 밀고 있다. 넷. 한 번 더 밀, 밀고 있다. 다섯. Up 쭉.
오케이. 넘어가시죠.
어,
너무 잘하시는데 확실히 근데 팔굽혀펴기 많이 해보셨죠?
어, 팔굽혀펴기 막,
그런 사람들이 딱 가슴 운동을 잘해요. 왜일까요?
팔굽혀펴기, 그,
팔굽혀펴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왜 가슴 운동을 잘할까?
사용 방법을 알아서 그런 건가요?
방금 벤치프레스 할 때 위에서 짓누르는 거를 저항을 계속하면서 얘한테 짓눌림을 당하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팔굽혀펴기는 땅을 짚을 때부터 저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저항하는 힘을 길러놓은 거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바벨을 잡았을 때도 짓눌림 당하지 않고 팔굽혀펴기 할 때처럼 계속 밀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그 지면을 밀었던, 그 팔굽혀펴기 했던 그 경력들이 도움이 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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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메타인지인가요?
네. 메타인지.
<laughs> 우리 선생님의 네 번째 종목은 인클라인.
네.
예, 인클라인 프레스고요.
머신 운동으로 했을 때는 훨씬 더 저는 쉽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예. 음.
하지 세팅만 잘해두면 굉장히 쉬운 운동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대로 한번 밀어볼까요? 지금 포지션 이미 잘 잡으시네요. 어, 얘가 지금 이 사선 위의 포지션에서 나를 짓누르는데 나는 계속 이 저항에 세게 버티고 있다, 한 번 더 밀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가슴을 잘 홀딩해 두셔야 합니다. 음. 그럼 자연스럽게 팔꿈치 옆으로 벌려볼게요. 자, 쭉 밀어보겠습니다. 둘, 그치. 한 번 더 밀어본다. 쭉, 셋. 자, 위에서 스탑. 자, 이 포지션에서 힘이 만약에 좀 빠진다 하면은 가슴은 앞으로 미는데 오히려 등은 패드에 세게 기댄다 생각하면서 반대되는 힘을 한번 써볼게요.
음.
내가 패드 기대면서 민다. 그치. 여덟, up, 아홉, 쭉 밀고, 오케이, 쉬었다가.
어우. 네.
벤치프레스보다 당연히 이래 머신 운동을 할 때 내가 저항을 버티기가 더 쉽거든요.
네.
이런 안정적인 머신 운동에서 힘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가슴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밀어주는데 이제 나는 등을 반대되게끔 패드에 세게 기대준다는 느낌으로 반대되는 힘을 잘 쓰는 거죠.
음. 네.
예. 근육은 결국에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작용 반작용 반대되는 힘을 잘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더 힘을 잘 쓸 수가 있거든요.
힘을 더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자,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세게 밀어놓고, 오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그죠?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가슴은 밀어내고 등을 세게 기대고, up. 하나, 마지막 한 개, 하나, 둘, 셋, 밀고 이두가 가슴에 붙어있다, 세게 밀고 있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마무리 운동하러 가시죠. 이제 마무리 운동으로는 아랫가슴 라인을 좀 늘려줄 수 있는 딥스라는 운동을 해볼 건데, 평상시에 딥스는 좀 하시나요?
네. 네. 아. 아, 평상시에도 이제 아랫가슴은 또 이제 머신으로 하는데, 머신충이라, 예, decline으로 하는데, 또 이제 웨이트 하기 전에는 또 이제 뭐 평행봉, 턱걸이 이런 거는 또, 또 제 전문 분야였죠.
네. 네. Decline. 네, 아. 네.
예.
아.
선생님께서는 운동하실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운동에 임하시나요? 예.
그것도 매년 조금씩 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고 있다라고 전 생각을 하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프로카드를 획득을 했죠.
네네.
고등부 때부터 아마추어 전까지는 일에서 오를 갔다라고 하면은 프로가 된 이후부터는 이제 오에서 십을 단계로 나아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강도도 그렇고 내 모든 삶에서.
강도를, 강도를 얘기했을 때요. 네.
그래서 이제 프로가 된 이후에는 내가 하는 하루하루의 운동이 내 몸값을 달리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 삶이 더 좋아지고 더 좋은 기회가 오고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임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운동을 이제 정말 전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야, 야, 사랑도 전투적으로 하셨나요?
사랑도 전투적으로 싸우면서 사이좋게 지내면서 예, 그렇게 하고 올해 결혼을 했죠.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laughs> 가시죠. 그럼 일단 시작 자세에서도 완전히 바로 선 상태에서 내려가면 당연히 어깨에 부담이 생겨요.
네. 네.
그럼 내가 그냥 고관절을 툭 빼놓고 상체 무게 중심이 앞으로 살짝 쏠려 있다.
네.
그리고 시선을 살짝 사십오 도요.
네.
그리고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자연스레 열어줄 거예요.
네.
얘를 늘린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죠? 쭉 늘어난다. Up. 하나, 그죠? 엉덩이 더 툭 빼놓고 있어 볼까요? 둘, 그죠? 힙 힌지처럼 툭. 셋, 체스트 살짝 더 들어놓고. 넷, 한 개만 더. Up. 오케이, 쉬었다가.
아우, 감사합니다.
이 딥스 할 때 특히나 어깨 아파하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
예. 네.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무 꼿꼿하게 서서 하고 있진 않나, 그 자세를 좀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바르게 선 상태에서 이 포지션으로 내려가게 되면 어깨 전면에 캐릭터가 아, 그죠?
네. 아, 어깨 딱 봐도 그냥 부담이, 예, 많이 갈 수밖에 없네요.
너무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고관절을 툭 빼놓은 상태에서 상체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한 다음에 늘리게 되면 아랫가슴 라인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흡사 우리 decline 밀 때랑 같은 궤적으로, 맞죠?
아, 똑같죠? 똑같죠? 그죠?
몸을 빼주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면은 운동하실 때 어깨에 크게 부담이 없게끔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셋, 내려갈 때 조금만 더 통제하고, 네, 밀 때는 좀 더 힘있게 쭉, 다섯, 체스트 살짝 들고 있고, 하나, 두 개만 더 하시죠. 둘, 마지막 한 개. 오케이, 가슴 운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아, 프로가 왜 프로인지 프로의 품격을 오늘 제대로 보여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가슴을 제일 잘 가르치는 우리 정태진 선수님이었습니다. 선생님, 또 운동이 끝났으면 우리가 반드시 또 한 잔 해줘야 되잖아요.
네. 아, 당연하죠.
네, 혹시 외로운데 같이 한 잔 해주실 수 있나요?
무조건 필수죠. 아, 좋습니다.
네. 선생님, 우리 시청하고 계신 우리 헬스인 분들을 위해서 보충제가 됐든 영양제가 됐든 요즘에 종류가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아, 그리고
그래서 솔직히 선택장애가 온단 말이에요. 다 사면 월급 다 나가요. 선생님 생각하셨을 때 진짜 이거는 꼭 반드시 먹어야 된다. 필수 보충제 또는 영양제 세 개만 추천해 주시죠.
저가 일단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좀 챙겨 먹는 거는 운동 후에 일단 빠르게 단백질 섭취를 해야 하니까 진짜 프로틴 하나, 그리고 일단 오메가쓰리.
아, 오메가쓰리,
어, 아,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기 때문에 간이 많이 필요하니까 밀크시슬, 이렇게 해서 한 세 개 정도는 필수로 회원님들한테 챙겨라고 저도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밀크시슬. 네. 네. 자, 오늘 운동 끝나고 먹을 제품은 하이뮨 액티브 WPI 백 제품인데요. 더블유피아이면 흡수가 빨라서 운동 끝나고 바로 먹기 진짜 좋잖아요.
아,
일 회 섭취에 프로틴 이십팔 그램 들어있고 비씨에이에이도 칠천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서 운동 끝나고 한 잔 마시면 딱이에요. 또 세계적으로 특허받은 아미노산 복합물을 함유해서 단백질 합성 효율을 높였다고 하는데 에프디에이 등록 원료로 무려 스물여섯 가지 임상시험으로 기능성을 인정받은 아미노산 포뮬러라고 해요. 하이뮨은 아무거나 넣지 않더라고요. 이래서 단백질 전문 브랜드를 픽해야 되나 봐요.
음,
락토프리라서 유당불내증 때문에 소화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도 딱이고요. 이제 한번 음.
딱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맛, 예, 맛이 있어요. 예, 맞죠, 맞죠.
어, 맛이 중요하죠.
예.
맛이 중요하죠.
풀림이 좋고, 예, 풀림 굉장히 좋네요.
예. 선생님 짠 한번 할까요?
예, 오늘 고생하셨기 때문에 짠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 굉장히 진짜 완전 초코 맛이.
예. 코코아 풍미가 진한 리얼 초코 맛이라서 제가 영양 정보를 봤는데 당류 일 그램에 트랜스지방 영 그램이에요. 와, 저당 저지방이 이렇게 맛있다고요? 초코맛 좋아하는 분들이나 평소 달달한 걸 좋아하지만 식단 관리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요. 하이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기간 한정 역대급 할인 행사와 무료로 쏜다 댓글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시고 선물도 받아가세요. 그리고 이거 새거 새거 예, 우리 선생님께 뭐라도 드리려고 예, 가져왔는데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예. 맛이 굉장히 맛있는데 운동 후에 제가 필수로 먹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여기까지 부산 멋짐 서면 이 호점에서 정태진 선수에게 일 일 레슨을 배워봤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운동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예.
예, 어디 가서 중급자라 해도 될까요?
예. 중급자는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상급자는 안 되고, 예, 중급자죠.
시청자 여러분들 보셨죠?
예.
이제 헬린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예.
이제 헬린이 막 벗어난 중급자입니다.
예.
오늘 너무 잘 배웠고요. 네. 오늘 배운 대로 열심히 훈련해가지고 더 성장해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태진 선수님의 선수로서의 혹시 목표를 좀 듣고 싶은데요.
프로 선수들이 이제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긴 하겠지만은 저 또한 이제 올림피아의 무대를 이제 서보는 게 저의 목표이고요.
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일단은 저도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격렬하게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올해 제대로 된 프로 데뷔를 시월 오일 날 이제 에이지피 프로쇼를 나갈 예정인데 정말 최고의 모습으로 무대에 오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오늘 함께 해준 일동 하이뮨과 멋짐에도 감사를 드리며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츠였습니다.